안녕하세요. 배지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정념의 기 들어갈게요. 제목처럼, 제목처럼 정념의 기가, 사실 여기서의 기가 깃발할 때의 기예요. 그런데 어, 제목부터도 벌써 매우 함축적이죠. 그래서 이제 작품이 쉽지 않은 건데, 어, 이 작품은요, 여러분들이 좀 배경 지식일 것까지는 아니고 뭐랄까 초점은 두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그냥 편안하게 보는 그런 작품 봐도 되는데 <laughs> 봐도 되는데 함축적인 의미가 너무 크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힌트사항 드리자면, 김남조 시인이요. 좀 종교적 색채가 강하죠. 혹시나 김남조 시인의 시들 보시던 기억 나십니까? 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기독교적인 색채가 강해요. 그래서 약간 기원의 형식, 기원이라는 표현보다는 기도의 형식, 그러니까. 그래서 절대적인 신에 대한 기도의 형식인 시들을 좀 많이 쓰고, 종교적인, 그러니까 기독교적인 그러한 어떤 열망? 열망이라는 것보다는 어쨌든 기원 이런 것들이 좀 있는 시인인데, 그래서 시 속에 그런 장면들이, 그런 느낌들이 많이 나요. 근데 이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어려워서 제가 풀어 설명을 할게요. 인간이기에 가질 수밖에 없는 어떤 고독함이라든가 번뇌 같은 것들이 있거든. 사람은 누구나 그래요. 너희도 사실 알잖아. 항상 때때로, 수시때때로 사람이기에 외로워지고 <laughs> 고독해집니다. 그리고 또 번뇌도 있잖아. 이 번뇌를 어찌할 거냐고. 뭔가 욕망도 있고 번뇌도 있고 이런 것들인 것은 인간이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것들이고요. 그러한 번뇌나 욕망이나 이러한 것들, 이런 불편한 마음들이 좀 편안해지는, 왜 보통 우리가 종교에 귀의를 해서, 불교도 마찬가지고 기독교도 마찬가지야. 종교에 귀의를 해서 뭔가 마음을 이제 욕망이라든가 번뇌 같은 걸 갖지 않겠어요를 우리는 뭔가 초탈한, 그러니까 좀 평온해지는 마음가짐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거든. 사실 종교적으로 사람들이 찾고 기도하는 것의 대부분은 사실은 목적이 그걸 겁니다. 마음이 평온해지는, 그러니까 초점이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좀 평온한 마음을 갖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런 마음 속에서 조금은 더, 더, 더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더 그쪽으로 가겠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시가 전체적으로 보시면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되게 같은 수미상관이거든요. 맨 위와 맨 아래 보시면 되게 유사해. 수미상관이고 그 다음에 내 마음은 한 폭의 기라고 하는 게 반복적으로 쓰여서 제가 푸른색 형광펜까지 해놨잖아. 그래서 매우 유사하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깨달음을 얻기 전이요. 그러니까 나는 되게 고독하게 지금 걸려있는 깃발과 같은 느낌이야 라고 얘기하지만, 시간이 흘러가면서 나는 이랬으면 좋겠어, 이렇게 되는 마음이 평온해진다, 평온해졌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서 맨 마지막에 가면 수미상관 형식으로 같긴 하지만 깨달음을 얻은 후에요. 그러다 보니까 똑같이 내 마음은 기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다른 느낌이라는 거지. 이제 여기에 초점 우선 맞추시고, 자, 마음이 평온해지고 그렇게 어떤 절대적인 어떤 순수한 마음을 가진 그러한 신적인 존재, 내게 있어서의 신과 함께하고픈 그런 존재이고픈 그런 느낌을 생각하면서 읽으셔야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래서 제가 한번 이제 생각하면서 읽도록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갑니다. 깨달음을 얻기 전이에요. 내 마음은 한 폭의 기야. 내 마음은 기야. 예를, 어, 기야 하니까 이상하다. <laughs> 예를 들어서 내 마음은 깃발과 같아. 깃발처럼 이라는 뭐뭐처럼 뭐뭐인 듯 뭐뭐이냐 뭐뭐같이라는 단어가 없다면, 그게 있을 때 직유니까 없다면 은유겠죠. 내 마음은 기와 같아요. 보이는 이 없는 시공에 없는 것 모양 걸려왔어요. 중요한 거 어떻게 걸려왔냐면 없는 것 모양이요. 그러니까 있는 듯, 없는 듯, 그냥 마치 없는 듯이, 존재하지 않는 듯이, 그러니까 나의 어떤 고독, 절대적인 어떤 고독함이라든가 어떤 외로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뚝뚝 묻어나는 느낌이죠. 그러니 여기에서는 마치 내 존재가 없는 듯이 부정적인 의미로 쓰였겠죠. 그래서 스스로의 혼란과 열기를 견디지 못해서요. 그러니까 나는 혼란과 열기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는 아직은 깨달음을 얻기 전에 뭔가 혼란스럽고, 그 혼란스럽고를 다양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만 내면의 갈등이나 아니면 번뇌 같은 거, 아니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욕망, 욕구 이런 거요. 이런 거니까 당연히 부정적인 거고, 내가 아까 초점 잡아줬지. 이런 게 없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지금, 그러니까 깨달음을 얻기 전이겠죠. 그래서 이걸 견딜 수가 없어서, 견디지 못해서 눈 오는 내 거리에 나서면, 자, 이제 눈 오는 내 거리로 갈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현대시에서 항상 중요시 여기는 거 알죠? 긍정, 부정. 긍정, 부정 중에서 일반적으로 눈은 부정이 많이 쓰이고요. 부정 쓰였을 때는 시련고난. 근데 만약에 눈이 긍정으로 쓰였을 때는 뭔가 깨끗한 하얀 이미지 때문에 순결함, 순수함, 평온함의 이미지로 써요. 알고 있지? 그래서 얘가 긍정이냐 부정이냐를 찾으려면 문맥상 보겠다. 자, 눈 오는 내 거리에 나섰어요. 나서 보니까, 나서면 눈길 위에 연기처럼 덮여오는 편안한 그늘이요. 자, 여기 오니까 편안한 그늘이 펼쳐지고 있어요. 편안한 그늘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긍정이지요. 지금 무언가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라면 여기는 깨달음을 얻는 깨달음의 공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동그라미 맞죠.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래서 마음의 기는 이제 그럼 눈의 음악을 듣고 있는가? 이제 내 마음의 기는요, 눈의 음악을 듣고 있나 보다. 자, 눈 동그라미라고 세모라고 동그라미라고 눈의 음악은 그럼 당연히 같이 동그라미일 수밖에 없겠죠. 마음이 평온해지는, 편안해지는. 거기서 눈을 굳이, 굳이 제가 이제 화살표 뽑아서 여러분들 지문에는 써놨어요. 여기서의 눈의 이미지를 굳이 얘기해 드리려면 뭔가 정화의 이미지, 깨끗해지는, 그러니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리고 눈의 음악이라고 한다면 뭔가 평온해요, 아니면 뭐 고요해요의 이미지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는 마음이 평온해진 거예요. 자, 깨달음을 얻어가는 거죠. 거의 얻었죠? 그래서 나에게 원이 있다면, 여기서 원이라고 하는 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나에게 소원이 있다면, 내가 원하는 게 있다면 뉘우침 없는 일몰이, 아, 살면서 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죠. 뉘우침이 없는 일몰이요, 그렇게 고요히 고요히 꽃잎인 양 쌓여가는 그 일이란다. 이게 조용히 쌓여져가는, 제가 거기 동그라미 세모 해드리는데 아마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같아요? 아니, 내가 아까 보니까 잘못되어 있더라. 왜 그랬을까? 뭐 매번 얘기하지만 제가 이거 교재 만드는데 정말 밤새워가면서 하다 보니까 제정신이 아니긴 하죠. 막 아무리 집중을 하긴 해도. 근데 이런 실수는 너무 초보적인 실수 같은데. <laughs> 그거 고쳐놓으세요. 여러분들 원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필기하는 거니까 상관없어. 나 따라 필기해. 그런데 그 원본 있잖아. 거기에 여러분들이 받으실 거에 아마 이거 세모가 돼 있을 텐데 말이 안 되잖아. 그치? 내가 원하는 게 있다면 뉘우침 없는 일몰이 쌓여가는 거요 라고 했잖아. 이건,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실수. 그러니까 이해해주는 실수. <laughs> 내 맘대로? 어, 내 맘대로. 그리고 여러분들 원본 받으면 아, 이거 틀린 거야. 그러니까 이 필기 보시면 돼요. 수업을 안 들으면 문제라는 거야. 요런 거? 어, 수업 안 들으면 안 돼. 내 필기본만 보고 다라고 생각하지 마를 좀 각인시켜주기 위한 일부러인 듯한, 일부러인 듯, 일부러 아닌 듯한 실수? 너무 길게 실수를 포장하네. 자, 가겠습니다. 그런 것이란다. 그러니까 어떤 고요한 나만의 그러한 내면을 얻고 싶은데 뉘우침이 없는, 그러니까 후회하지 않는, 후회 없는, 없는이라고 쓸까요? 그러한 삶에 대한 어떤 원함이죠. 후회 없이 살았으면 좋겠는. 황제의 항서와 같은, 황제가 항서, 항복의 문서를 보내면 그보다 아픔은 없지요. 황제의 항서는 그 무엇이 됐던, 그러니까 세모인 겁니다. 그럼 황제의 항서와도 같은 무거운 비애예요. 야, 여기는 그냥 무거운 비애 하면 이 비애가, 작가가 얘기하고 싶은 이 비애가 어느 정도의 비애인지 모를까봐 황제의, 황제의 황서와도 같은 비애야 라고 얘기했잖아요. 정말 무거운 비애네요. 그 비애가 맑게 가라앉음 하면 끝났잖아. 이것도 아마 제가 잘못 세모를 해놨나 모양인데, 세모는 그러니까 예, 예, 예. 무거운 비애가 가라앉은 건 긍정적인 거죠. 그러니까 비애가 가라앉았어요. 이제 사라졌어요. 라는 뜻이잖아. 그렇게 가라앉는 하얀 모래벌 같은, 그러니까 가라앉은 게 긍정이니까 가라앉아 있는 하얀 모래벌은 당연히 긍정이지요. 그거와 같은이라고 했으니까 그 뒤에 무엇이 나오건 그 뒤에 것도 동그라미여야죠. 마음씨의 벗은 없을 것일까? 이런 모래벌 같은 마음씨를 가진 그런 마음씨를 가진 벗이요. 그러니 매우 매우 어떤 벗을 원하는 거냐면 저 중요해서 순결하고요. 뭔가 완전 무결한 어떤 절대적인 이런, 이런 사람은 사실은 거의 절대적인 존재죠. 모든 어떤 비애라든가 슬픔이라든가 갈등, 번뇌 다 가라앉아서 아무것도 없는 절대적 존재죠. 그러니까 거의 신과 같은 그런 벗. 그러니까 나는 그런 신이 내겐 없나? 나는 그런 신과 함께 할 수 없나? 볼 수 없는 것인가? 뭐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 반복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깨달음은 얻었죠. 자, 깨달음을 얻은 후입니다. 깨달음을 얻었으니까 나에게는 완전한 평화, 완전한 평온이 있어야겠지만 인간이에요. 그럼 신이지. 완전한 평화, <laughs> 절대적인 평온이 있으면 신이죠. 인간이에요. 깨달음을 얻은 순간입니다. 얻었다고 했어. 그렇지만 보이는 이 없는 시공에서 때로는 울고요. 사람이거든요. 때로는 울고요. 알지만, 알면서도 불구하고 자기 존재의 어떤 미미함, 왜냐하면 자꾸만 고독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래서 때로는 울고요. 때로는 그러지 않기 위해서 기도드린다. 아까 얘기했잖아. 기독교적인 사고. 그래서 그러지 않기 위해서 기도드린다. 나는 열심히 여전히 노력한다. 자, 맨 마지막에 수미상관 쓰였습니다는 여러분이 체크하는 거는 기본입니다. 처음에 얘기해 드렸어요. 여기까지 체크하시고, 제가 이제 항상 중요시 여기는 이비에스 표현은 보고 가셔야겠죠? 자, 이비에스 표현 좀 볼게요. 첫 번째 줄을 보시면 내 마음은 한 폭의 기, 거기다가 여러분들은 깨달음을 얻기 전 상태라고 써놓으셔야 되고, 내려와서 혼란과 열기라든가 이런 거 써놓으셨죠? 그래서 밑에까지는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 자, 첫 번째 줄에 다시 볼게요. 내 마음은 한 폭의 기를 이비에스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화자의 마음속의 상태를요. 그쵸? 상태를 사물을 통해서 구체화요. 그러니까 사물을 통해서 내 마음을 사물을 통해서 네, 구체화했다. 요 구체화를 다른 표현으로 형상화했다 라고 해도 되고 시각화했다. 왜냐면 마음은 보이는 게 아니잖아. 그걸 기야, 깃발이야 라고 말을 해주고 있으니까. 네, 맞아요.
자, 이비에스 오른쪽 지문 봅니다. 꼭대기에 써놨어요. 자신의 삶에 대한 고뇌와 방황을 하고 있죠. 네, 번뇌하고 있어요. 다양한 사물에 빗대서 화자가 추구하는 내면 상태를 다양한 사물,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어떤 뭐 그늘도 사물은 아니니까 뺄까? 그러면 기도 사물이고, 예를 들어서 꽃잎 핀 양, 양, 꽃잎도 사물이겠죠. 황제의 황사와 같은 비의 사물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안 읽어도 되지. 어, 모래벌 같은 안 읽어도 되죠. 네, 맞습니다. 다양한 사물을 통해서 화자가 추구한 내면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추구하는 내면 상태가 긍정적인 것만 얘기해야겠다. 얘는 네, 그냥 내면 상태면 모두 다 되지만 네, 맞습니다. 쭉 내려옵니다. 그리고 황제의 황사와도 같은 이 비유적 표현을 통해서 같은 비유를 굳이 얘기하자면 직유법이고요. 화자가 초탈하고자 하는 경지, 그러니까 벗어나고자 하는 경지. 이게 부정적인 거니까. 자, 하얀 모래벌과 같은 시각적 이미지, 하얀 나왔고요. 화자가 마음속으로 동경하는, 이걸 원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런 벗은 없을까? 그런 벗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동경하는 바를 나타낸 거 맞습니다. 자, 맨 마지막 때론 울고 때론 기도드린다는 어떤 자신이 하는 행동의 나열. 울기도 하고 기도드리기도 해요. 이 행동의 나열을 통해서 염원하는 바에 대한 간절한 삶, 나 그 정도로 노력해요. 열심히 기도드리고 노력합니다. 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맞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령의 기는 김남조 시인 거라서 어, 기독교적인 기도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인간의 번뇌에서 벗어나서 평온해지고 싶어요. 여기다 초점 맞추시면 어, 어렵기는 하지만 상징적인 의미 찾으실 수 있을 거고요. 매번 얘기해, 현대시가 어려울수록 상징적 의미를 꼬박꼬박 또박또박 또박또박 질문하지 않아요. 넓게 질문하지. 긍정이야 부정이야. 됐지? 할 수 있죠? 네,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생스럽고 힘들겠지만 열심히 따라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 또 보자. 수고하셨습니다.